신라천년의고도 경주. 과거와 현재가 존재하는 경주신라 회원제 명문 골프장에서 품격이 다른 골프 여행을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 경주신라 컨트리클럽은 최고의 요리사들과 웨이터들이 특급 호텔 수준의 음식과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제공하여 보다 안락하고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경주보문관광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삼십육 홀 주주회원제 골프장으로서 많은 골프 동호인으로부터 국제적인 명문 코스라고 정평이 나있으며, 천마 코스는 페어웨이가 넓고 평탄하며 남성적인 코스인 반면 특히 화랑 코스는 홀과 홀 사이 자연경관을 그대로 살린 크고 작은 연못이 조성되어 시원스러움을 더해주고 있는 국제적인 삼십육 홀 명문 골프장입니다. 경주신라 골프장은 총 네 개의 그늘집이 각 홀마다 설치되어 약간의 음식과 음료수로 경기 도중의 피로를 풀어주고 있습니다. 신라천년의고도 경주. 국제적인 삼십육 홀 명문 골프장 경주신라에서 품격이 다른 골프 여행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품격 있는 골퍼들을 위해 다양한 시설들을 완비하여 보다 나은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리는 골프장이 되겠습니다.